네. 그렇죠. 오, 좋아요. 네. 자, 가끔은 선생님 늦는 것도 한번 도전해 주세요. 가끔 늦는 것도. 아, 예. 자, 들어가면은, 예. 오케이. 예. 맞추면은 2점. 이것도 2점. 맞고 떨어지면 2점. 하나, 네, 하세요. 둘, 예, 바로 이렇게 칠 수도 있고요. 그럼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천천히 들어가고, 뭐, 긴장 안 해도 돼요. 긴장 안 해도 돼요. 예, 생각보다 천천히 들어가. 예, 또 천천히 들어가. 아니야. 맞고 나서 그 다음에 해도 돼. 긴장할 필요가 없어. 예. 자, 1대1. 네. 1대1인가? 2대0? 그래서 내가 지는 거야? 2대0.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또 다른 사람이 올려주세요. 저 사람한테. 그렇죠. 때려. 그렇죠. 셋. 하나. 바로 쳐도 되고, 원바운드를 하고 해요. 애들은 바로바로 치는데, 축구가 많으니까 천천히. 그렇죠. 아, 오케이. 자, 가. 같이 치는 겁니다. 가, 가, 볼. 자, 지금 맞아도 아웃되지 않아요? 자, 7, 6, 5, 4, 3, 2, 자, 1. 자, 시작! 자, 이제 시작입니다. 오케이. 아, 아웃. 그렇죠. 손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두 손으로 막을 수 있어요. 방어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아우. 네, 주고. 네. 네, 조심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어우야. 그렇죠. 막아볼만 하셨나봐요. 야, 야, 이건 뭐 스파이크 아웃인데, 이건 기분이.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아웃. 자, 공 넣어주겠습니다. 네. 가, 아, 볼. 예, 오케이. 네, 하세요. 뺨 때리지 마세요. 아, 아웃, 아웃, 3명. 자, 이제 공 2개입니다. 오케이, 정차리세요. 마지막. 마지막. 벌써 둘 다 동시에?
아니요, 여기 아웃 아니에요.
팀 아웃 아니에요.